저희는 한국인 부부 여행 유튜버 채널이에요, 어떻게 보면.
응, 응.
그런데 유튜브도 인정 안 하고 아무도 유튜브 대세 알고리즘에 우리는 편승되지 못하는 약간 이제 비주류.
우리 삶도 원래 비주류잖아. <laughs>
만약에 저희한테 태국 1년 여행을 추천하냐고 물어보신다면 저희는 단호하게 말할 수 있어요. 비추천한다고. 근데 별일 없었던 게 되게 감사한 것 같아.
응, 응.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정신없이. 벌써 11월인 거 보면 그것도 신기해.
여러분, 여기가 <laughs> 저희가 방콕에서 지내고 있는 숙소입니다. 치앙마이는 이거보다 한 2배 넓었나? 3배인가? <laughs> 이게 <laughs> 너무 좁아서 앵글 안에 다 들어오네?
세 배, 세 배?
이게 바로 치앙마이와 방콕의 물가 차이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view는 좋아.
여기 보시면 저기 짜프라강 라마 8세 다리인가 다리 보이고요. 나름 하늘도 잘 보입니다. 우리가 1년 전에 첫 번째 숙소 기억해?
어, 카오산 같지.
방콕 도착해서 큰 꿈을 꾸고 방콕에 도착을 해서 카오산로드 숙소를 갔는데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응. 아, 그래도 다행인 거는 짐은 보낼 수 있었잖아.
아, 그죠.
짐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만 있었지.
어.
<laughs>
그게 어디야. 짐만 보낼 수 있어도.
그 숙소에 비하면 그래도 많이 발전했습니다. 저희가 지난 1년 동안 카오산 외곽에 있는 3만원짜리 숙소에서 지금은 카오산 외곽에 있는 5만원짜리 숙소로 <laughs> 조금 올라갔네요.
음.
조금. 이게 지금 현재 저희의 상태를 나타내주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올해 태국 1년 살기 마지막 여행 오늘 시작합니다. 가자.
짜잔.
마지막 여행이다. 그때는 걸어서 내려가는데 이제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laughs> 저희는 예전에 영상을 찍었던 다리 옆에 카페에 왔고요. 네, 카페인데 음식도 많이 팔고 여기 술도 팔아가지고 따지고 보면 태국은 커피보다 맥주가 더 싼 것 같아.
그거는 맞지. 근데 여기 view하고 시설에 비해 가격대가 괜찮다.
근데 여기 view가 싫어하는 사람은 불호인 거 아니야?
아, 완전 싫어하실 수 있지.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마지막 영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의 지난 1년을 되돌아보면서 앞으로의 계획, 일정까지 말씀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음,
저희가 1년 동안 태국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어디가 좋은지 알아보고 어디에다 정착을 하면 좋을지를 알아보자라는 취지였기 때문에 태국을 한 바퀴 돌았고요.
그치.
1년 동안. 저희 둘이 얘기를 되게 많이 했던 건데요. 아마 영상에서는 얘기를 안 드렸을 거예요. 좀 사적인 얘기 같기도 하고 그래서 얘기를 안 드렸었는데, 저희를 유튜브적으로 소개를 드리면 저희가 약간 약간 특이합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다른 채널이랑 비교했을 때 저희가 명확하게 다른 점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걸 먼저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저희는 태국을 기반으로 하는 유튜브 채널이고요. 그런데 태국이나 동남아를 기반으로 하는 채널은 대부분 남성분 혼자 하시거나 아니면 그 외국 여성분이랑 같이
가정을 꾸리셔가지고.
가정을 꾸리시거나 아니면 연애를 하시면서 채널을 운영하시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
그런데 저희는 몇 안 되는 동남아를 기반으로 하면서 한국인 부부인 채널이고요. 절대 뭐 뭐가 더 좋다 나쁘다 이런 거 <laughs> 또 아닙니다. <laughs> 오해하실까봐. 그리고 여기부터가 이제 또 더 다른 건데, 저희는 한국인 부부 여행 유튜버 채널이에요, 어떻게 보면.
음, 음,
그런데 유튜브도 인정 안 하고 아무도 저희를 일반적인 <laughs> 부부 여행 유튜버 채널로 안 보십니다. <laughs> 하는 건 비슷한데. <laughs> 왜 그러냐면요, 보통 한국인 부부 여행 유튜브 채널은 보통은 30대 분들이 많고요.
음.
저희는 이제 40대고, 그리고 정말 많이 다른 거는 원래는 여성 중심의 채널인 게 되게 많아요.
그치. 아, 그치. 보통 그렇지. 좀 유명하신 분들?
만약에 뭐 저희가 뭐 다른 채널이면은 방콕킴이 아니라 연두부부 이런 거.
어, 그치, 그치.
<laughs>
그런 거지. <laughs>
그래서 연두님이 주인공이고 말도 더 많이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영상의 전반적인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도 좀 더 감성적이고 감각적이고 부드럽고 그리고 예쁘고 깨끗한 데 많이 가고 뭐 이러거든요, 원래는.
음, 감각적이고. 음, 음,
근데 저희는 아시다시피 방콕킴 채널이고 제가 주인공이라 <laughs> 40대 남자가 메인인 채널입니다. <laughs> 그래서 그리고 뭐 연두님이랑 저랑의 얘기를 담는 것도 맨날 뭐 맥주 먹고 놀고 로컬 가서 땀 뻘뻘 흘리고 이러니까 그런 분위기가 아니에요, 저희는.
음, 음,
또 다른 점이요, 보통 퇴사를 하고 유튜브를 하면, 여행 유튜브를 원래는 이거는 이제 뭐 남자 혼자 하시던 여자 혼자 하시던 부부가 하던 대부분은 세계 여행을 하십니다.
음,
한 반년에서 1년 정도.
음.
그런데 저희는 <laughs> 주구장창 태국에만 있었어요.
<laughs> 맞아.
<laughs> 과연 잘한 건가?
근데 우리가 좋아했으니까 다 살아보고 싶었잖아, 한 번씩.
그래서 그게 많이 다르고요.
음.
저희는 거의 태국에 있었고 태국 주변에 있는 나라, 뭐 라오스랑 캄보디아랑 베트남, 말레이시아 여기를 그냥 잠깐 잠깐 갔다 온 거 그거밖에 없습니다.
음.
그래서 저희가 일반적인 다른 유튜브 채널이랑 다른 점들이 많이 있는데, 그래서 이거를 좋게 말하면 저희 방콕킴 연두 부부만의 색깔이 있고 스타일이 있고 이런 거고요. 나쁘게 말하면, 아니 나쁘게 말하면도 아니야. 그냥 솔직하게 툭 까놓고 말하면 유튜브 대세 알고리즘에 우리는 편승되지 못하는 대세가 아닌 약간 이제 비주류.
우리 삶도 원래 비주류잖아. <laughs>
<laughs>
나는 이런 우리가 좋아. <laughs> 로컬 맛집 다니고.
아,
얼마나 재밌어.
그치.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이런 것들 때문에 한계 아닌 한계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남자 혼자 하는 채널처럼 막 빡세게 다닌다거나 진짜 막 더 빡센데, 그리고 유튜브계의 치트키인 새로운 여성을 만나서 조회수가 빵 오른다던가 이런 거를 저희는 할 수가 없죠.
그럼요. 제가 있는데요.
하면은 안 되고 하고 싶은 마음도 없습니다. <laughs> 그리고 또 다른 부부분들이 하시는 채널처럼 뭐 원래 부부 채널은 좀 더 감성적이고 예쁜데 많이 가고 조금 더 그래도 현실적인 여러분들이 하는 여행 있잖아요. 그 호텔을 가도 그래도 한 아무리 못해도 한 7만 원짜리 가고, 그리고 에어비앤비 콘도 살면은 바퀴벌레 나오고 이런 데 말고 좀 널찍하고 이런데 근데 저희는 또 그런 게 아니니까 지금도 땀 뻘뻘 흘리면서 여기 운하 옆에서 먹고 있잖아요.
조금 그래도 좀, 그치.
근데 저희는 이게 좋긴 좋거든요.
우리가 근데 좋아하는 거니까.
그래서 저희는 대세 흐름이 아닙니다. 저희는 그런 한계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희를 구독해 주시고 시청해 주시는 여러분들
맞아. 그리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
41,900명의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립니다.
가끔카.
곽은카. 그리고 혹시 아직도 구독 안 하셨다면 <laughs> 지금쯤은 <laughs> 눌러주세요. 살포시 구독 <laughs> 부탁드립니다.
<laughs> 그거. 네.
뭔가 씁쓸하네. 그러면 지난 1년을 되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난 1년 동안 어려웠던 점, 힘들었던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나는 짐을 계속 쌌다가 풀었다가 썼다가 풀었다가. <laughs> 나의 이 짐은 언제쯤 제대로 된 공간에 예쁘게 잘 넣어서 깨끗하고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을까?
이게 사실은 특히 남자 혼자 여행하시는 분들 중에는 아, 나는 백팩 하나 가지고 잘만 다니는데 이러시지만 저희는 또 부부잖아요.
<laughs> 그지?
그리고 또 사람마다 필요한 게 다르니까.
음,
근데 저희는 진짜 많이 안 갖고 다니긴 편이기는 하는데 부부치고 그래도 많으니까
음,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의 단점은 계속 옮겨 다니고 이동을 많이 하다 보니까 관절이 많이 쑤셔요.
<laughs> 힘들지. 그냥 뭐 단적인 예로 집 떠나면 개고생이라고 하잖아요. 사실 저희가 말씀은 안 드렸지만 지금 막 온몸이 쑤시고, 그리고 연두님 같은 경우는 막 입 안에도 많이 헐고 막 이랬거든요.
음.
피곤해서. 그래서 마음이 아프긴 한데 그래도 지금 한창 열심히 할 때니까 열심히 하자고.
<laughs> 열심히 하라고, 열심히 하라고 응원해줬어요.
<laughs> 만약에 저희한테 태국 1년 여행을 추천하냐고 물어보신다면 저희는 단호하게 말할 수 있어요. 비추천한다고.
음. 근데 그게 유튜브를 안 하는 사람이어도?
더.
어,
왜냐하면 저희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하니까 경험이라고 생각하고 한 거거든요.
음,
그리고 태국의 각 지역을 알려면 한 달씩은 살아봐야지 거기서 배우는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한 건데, 사실 많은 분들은 그러실 필요가 없고, 그리고 제일 좋은 거는 방콕이나 치앙마이나 뭐 푸켓이나 파타야나 어딘가에다가 1년짜리 월세를 잡고 그 다음에 주말에 뭐 며칠씩 아니면 한 달에 일주일씩 그렇게 비행기 타고 여행을 왔다 갔다 하신다거나 그렇게 여행을 가시는 게 비용적으로도 더 싸요, 그게.
그지? 음, 음, 음,
왜냐하면 이동하면서 한 달짜리만 머물러도 숙소비가 1.5배 이상이고, 호텔에서 묵으면 당연히 더 비싸고, 월세를 하게 되면은 숙박비도 거의 반값 정도로 떨어지니까 남는 돈으로 가끔씩 여행 다니시는 게 훨씬 낫죠, 훨씬.
음, 음, 음.
그리고 몸도 안 힘들어요, 그렇게 가야지. 이게 모든 살림살이를 짊어지고 다니는 것보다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저희가 깨달은 게 있어요. 1년 동안 여행을 하고 나니까 좀 민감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외국에서 살아간다는 거는 여행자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내가 현지에서 이 현지인들과 같이 섞여서 돈을 벌면서 살아가느냐, 이거는 정말 많이 다르다.
아, 많이 다르지.
그거를 느꼈습니다.
음,
저희가 여러분들이랑 댓글로도 소통을 하고 태국에 관심이 많으니까 이것저것 많이 볼 거 아니에요? 커뮤니티 글 같은 거.
음.
근데 확실히 여행자들은 만족도가 높아.
아, 그지.
왜냐면 여기서 나는 돈을 쓰는 입장이니까.
음,
그런데 돈을 버시는 분들은 꼭 태국뿐만이 아니라 외국에서 돈을 버는 거는 힘든 일이고, 그리고 이 사람들이랑 내가 경쟁하는 거란 말이야, 따지고 보면은.
음. 힘들지. 음,
그러니까 현지 사람들이 보기에도 그렇게 환대할 필요가 없지. <laughs> 어떻게 보면.
음, 음,
근데 우리는 태국 사람들한테 돈을 쓰는 거니까 여행자한테는 아무래도 잘해주기 마련이고, 근데 이건 어느 나라를 가나 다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많은 글들을 온라인에서 접하시겠지만 태국 실생활의 단점, 살아보니 이렇더라, 이런 것들 중에 많은 부분은, 큰 부분은 내가 여기서 같이 섞여서 일을 하고 있으면 와닿는 힘든 점이 되게 많이 있더라고요.
음,
근데 그냥 내가 여기서 돈을 쓰는 입장이면은 아니 그냥 뭐 그럼 그렇고 뭐 이렇게 넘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좀 더 자유로울 수 있는 거?
음,
그리고 1년 동안의 여행을 통해서 저희는 유목민의 삶, 유랑하는 삶보다는 정착이 더 잘 어울리는구나, 그거를 느꼈어요.
맞아. 음,
우리가 원래 더 그런 걸 좋아하잖아. <laughs> 사실은 뭐 여행이 싫은 건 아닌데요.
그지. 음,
계속 여행하고 막 옮겨 다니는 것보다는 한 군데에 있으면서 작은 부분들의 만족감을 느끼고 오랜 호흡을 하면서 사람들이랑 또 소소하게 이렇게 알고 지내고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좋아해서 또 저희가 좋아하는 거를 주구장창 오래 하는 스타일이거든요.
음, 맞아. 음, 음.
그래서 오늘은 물론 싱을 먹었지만 원래 맨날 리오만 먹고
리얼 먹는 것도 거의 좋아하는 것만 파고. <laughs>
좋아하는 것만 파고 가는데도 태국만 갔지.
어, 태국만 가고 사는데도 주구장창 거기서만 거의 살고.
살고. 그건 이제 사람 성격 차이니까 그런 거를 또 깨닫게 되었다.
음, 음,
미리 예상을 했었지만 아, 역시 우린 그렇구나, 그렇게 알게 됐고요.
음,
이름 따라간다라고 뭐 이런 말 있잖아.
아,
근데 유튜브 채널도 이렇게 보면요, 채널명에 여행을 주제로 한 이름이 들어간 채널이 있고요. 그리고 특정 도시나 특정 나라 이름이 들어간 채널들이 있어요. 당연히 여행과 관련된 단어가 들어간 채널은 계속 여행을 많이 하시고 다니면서, 그리고 뭐 저희처럼 방콕 어쩌고저쩌고, 태국 어쩌고저쩌고, 뭐 베트남 뭐뭐뭐뭐 이런 채널은 대부분 거기 오래 계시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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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생활을 하면서 일상도 많이 보여주시고 뭐 여행도 보여주시고 그렇게 하시는데, 우리도 결국에는 채널명에서 나오듯이 방콕에 눌러 앉을 <laughs> 뭐 그런 거지 않나 싶습니다.
음, 음, <laughs> 음,
그래서 저희도 뭐 유랑이 아니라 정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지 않을까.
음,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태국 생활 유지 여부.
음,
원래 계획은 1년 살기를 이제 하는 거지.
그치. 음, 1년을 살아보는 거.
1년 태국 여행하고 1년은 또 살아보고 그건데, 저희의 결론은 뭐 예상하셨겠지만 태국에 살기로 했습니다.
음, 음, 그치. 음,
저희가 1년 동안 태국 여행을 해보니까 저희가 좋아했던 게 더 확고해졌어요.
음,
더 유튜브 하는 것도 재밌었는데 여전히 재밌고 많이 배우고 있고요.
그치.
태국이라는 나라 자체도 더 좋아졌어요. 더 여기 와서 뭐 좋은 점도 보고 좀 안 좋은 점도 보고 막 이랬지만은 결론적으로는 더 좋아요.
음,
이런 태국의 더운 날씨, 향신료 냄새, <laughs> 시원한 리오 맥주 이런 거, 그리고 자기 좋아하는 거 있잖아.
음. 아, 사람들이 엄청 따뜻하지.
아, 그거 말고 흔들어 제끼는 거. <laughs>
음악과 춤이 있다. 그리고 그곳에 내가 갈 수 있다.
이거 중요해요 사실.
<laughs>
저희가 흔들어 제끼는 걸 좋아하는데 우리나라에서 가려면 이제
이제 못 가. 아무 데도 못 갈걸?
나이트, 성인 나이트 아니면 그 다음에 이제 홍대 이런 데도 막 밤사 이런 거 많이 없어지고 그런 데도 대부분 이제 30대 친구들이 많이 가니까 갈 데가 없어요.
아, 그러네. 음, 음, 음.
근데 이게 우리가 한국을 떠난 이유 중에 하나이기도 하지.
<laughs> 아, 그치.
한국은 나이 들수록 할 수 있는 게 너무 없어서 즐거움이란 게 줄어드는 나라니까 나이 들수록 이것저것 다 생각을 해보잖아?
음, 음.
다른 나라랑 비교해보고 뭐하고 이렇게 해보면 태국 사람들이 따뜻한 것 같다.
그렇긴 하지. 친근하게 많이 다가오는 부분들도 많고.
맞아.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한국인 여행자로 즐겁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는 나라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태국에 안 살 이유가 없다. <laughs>
<laughs>
앞으로의 일정은요, 1년 동안 지낼 월세집을 방콕에 구할 겁니다.
음,
그래서 태국에 1년 동안 살 거고요. 최소한.
음,
앞으로는 아마 방콕에서 지내는 일상이라든지 아니면 방콕의 구석구석 뭐라고 해야 되나?
음.
방콕의 뭐 골목여행? 방콕 도시여행을 많이 보여드릴 것 같고, 솔직히 이름만 방콕킴이지 <laughs> 올해 방콕에
<laughs> 방콕에 거의 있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laughs>
한 3달 있었나?
어, 맞아.
근데 그것도 다 뭐 학원 다니고 뭐하고 이래가지고, 예.
정신없이 바빴지. 늘 방콕에 있는 나름 바빴어. <laughs>
채널명의 이름값을 못했습니다, 솔직히. 그리고 또 너무 방콕에만 있으면 그러니까 한 달에 한두 번 정도는 주말에 뭐 파타야도 가고 치앙마이도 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주말에 여행을 다닐 거고요.
음, 좀 안 가본 것들, 뭐, 많이들 말씀하시는 뭐 깐자나부리, 뭐 후아힌 그런 곳들도 많이 찾아가게 될 것 같고, 이산 지역도 가게 될 것 같고.
깐자나부리나 후아힌이나 이런 곳들 구석구석 많이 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되려 장기 여행을 할 때는 저희 짐이랑 이런 것들 때문에 시도 못했던 것들을 태국에 체류하면서 단기 여행으로 좀 더 다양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맞아.
그리고 다른 나라도 최대한 많이 가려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또 태국 좋아하시는 분들은 태국을 많이 좋아하시긴 하지만 그래도 또 다른 나라로도 여행을 또 많이 가시잖아요.
맞아. 많이 가시니까.
거기에 대한 것도 저희가 이렇게 담아보려고 해요.
예. 당연한 얘기인데 뭐 베트남이나 라오스나 아니면은 내년에는 한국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일본이나 중국, 대만 이런 곳들도 좀 다녀볼 계획이고요. 오늘 영상을 마지막으로 시즌 1의 여행은 끝나고요.
바로 이어서 시즌 2가 시작됩니다.
근데 중간에 저희가 그 무슨 여행이라고 해야 되나?
휴가.
휴가를 갑니다. 저희가 저희들끼리 축하를 할 겸 또 여러분들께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겸 <laughs> 잠깐 태국을 떠났다가 금방 와요. <laughs> 네.
왜냐면 앞으로 할 일이 많기 때문에 정착을 하기 위한 준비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돼야 돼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까지 많이 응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의 여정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람부뜨리 거리 초입에 왔습니다. 핑크 더 있다. 핑크. 가자.
핑크 의자.
가자, 우리의 추억여행.
<laughs> 아니 능참.
<laughs>
아니 능참.
카오산 로드 위에 람부뜨리에 있는 로컬 포차고요. 원래는 저희가 맛집입니다. 근데 여기가 영업시간이 길고 술 먹기도 더 괜찮아서 저희는 여기를 자주 오고요.
<laughs>
저희 영상에 엄청 많이 나왔어요.
벌써 나왔어. <laughs> 엄청 많이 나왔고 벌써 나왔고.
이거지, 이거지. 얘는 <laughs> 손으로 잡지 말고.
<laughs> 피시 소스 조금 뿌려주고요. 거의 간이 안 돼 있어.
그렇죠. 새콤한 맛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와, 근데 여기서 맨정신에 이거 먹는 게 1년 만이야. <laughs>
그지. 그때도 맨정신으로 와서 야, 우리가 이걸 맨정신으로 먹고 있네 이랬는데
보기에는 이래 보여도 <laughs> 엄청 맛있습니다.
맛있습니다.
우리나라 죽도 이렇게 찍으면 이상해 보여요.
<laughs> 맛있다.
근데 여기는 내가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유튜브 회사 다니면서 할 때부터 해서 진짜 많이 왔네. 진짜 추억의 장소네.
진짜 많이 왔지.
방콕에서 <laughs> 추억의 장소 몇 개 꼽으라고 하면 카오산 로드, 센터 카오산, 럭키비어, 그다음에 여기 핑크 의자 포차.
여기는 무조건 들어가지. 그지.
여기는 이렇게 먹고 맥주 빵.
빵.
옛날에 그 썸네일이 괜히 나온 게 아니네.
짱.
근데 진짜 1년 지났어.
<laughs> 1년 됐지.
저희가 1년 전에 방콕 딱 들어와서 여기에서 첫째 날에 밤 12시였나 뭐 새벽 1시였나 <laughs> 막 먹고 여기서 신나게 놀았거든요.
맞아, 들어온 날.
근데 그때 그 얘기 했었어. 막 우리 막 1년 돌고 와서 여기서 막 먹는 거 아니야?
아, 아, <laughs>
막 이러면서. 태국 1년 살기 여행의 첫날 밤인데 카오산에서 시작해서 카오산에서 끝나겠구만 이거.
어. <laughs> 마지막 날도 이제 한국 가기 전에 1년 다 끝내고 카오산에서 막 거의 늘 항상 시작과 끝은 카오산이네. <laughs>
와, 근데 진짜 1년이 지났고 근데 별일 없었던 게 되게 감사한 것 같아.
응, 응.
아프지 않고 다치지 않고
정신없이. 벌써 11월인 거 보면 그것도 신기해.
많은 생각이 드네요. 그냥 꾸준히 해야지 열심히.
응,
<laughs> 어차피 저희가 내일 또 비행기 타고 <laughs> 나가거든요.
맞아. 오늘은 적당히 놀아야 된다. <laughs>
사실은 이렇게 감상에 젖을 시간이 없습니다. 여유가 없어요 지금. 근데 뭐 지금처럼 했던 것처럼 꾸준히 별일 없이 열심히 하자고.
응, 응. 짠. 콩카. 프리덤이다, 프리덤.
드디어 태국에 도착했습니다. 이렇게 태국 1년 살기 여행 시작! 저기 보면 자기들끼리 노래 막 틀어놓네. 우리도 틀어놓자.
<laughs>
한잔하고 잘해보자. 잘하자. 잘하자. 빵.
그러네, 마침.
어우. 이게 여행인가 이민인가. <laughs> 지금 그래도 여행 유튜버인데 이거 파란색 박스는 <laughs> 상당히 모양이 빠지네.
짐 너무 많아. 이거 괜찮은 건가? <laughs> 이거 괜찮은 거지?